가서 붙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입니다. 아빠 완전 재밌는 거 있어. 어.
아! 야, 자, 간다.
우와. 우와.
오. 아! 야, 맞았어요. 하나, 둘. 꿈을 이뤄라! 와, 파울이죠? 자, 다시. 홈런 쳐봐, 홈런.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원 스트라이크죠. 투 스트라이크죠.
재밌다.
자, 간다. 하나, 둘. 자, 슈아, 너 데드볼이라고 아니?
어.
데드볼 알아?
어.
조심해.
이거 치는 거야?
간다. 우! 어? 맞은 건가, 친 건가? <laughs> 봐봐.
이거 일단 사볼까?
자, 다시 데드볼 간다. 우!
어.
아, <laughs> 얼굴에 맞았죠. <laughs>
아빠 이거 타볼까 일단?
응?
이거 타볼까?
오. <laughs> 오. 와, 이제 그만.
우리는 지금 박시우 집이에요. 우리는 지금 동생과 아빠랑 집에서 엄마랑 캠핑을 하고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근데
짐이
짐이 너무 많아요.
가득 찼어요. 트렁크에도 가득 차고.
그리고 공짜고 너무 많이 탔어요.
자리도 없어요.
그래도 없어요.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붉은 옷에서 할 거예요.
나가.
이제 끝?
시원이도? 넘어진다. 떨어진다 그러다.
나도. 아빠 했잖아. 이거 밀어줘.
뭐 미는 거 아니야.
애기는 뭐요? 와.
자, 시온이도 이리 오세요.
뭐?
이리 와. 옷 입어야지, 옷 입어.
아니, 맞아요. 엄마! 해달라고.
뭘 해줘, 이놈아.
이거.
넘어갈 뻔했어, 시우야. 더 세게.
하지 마. 하지 마.
아! 아빠 차에 갔다 올게. 시우야. 아빠 한번 봐봐. 와. 저리로 가자, 시우야. 들어가.
뭐야? 나. 엄마 아니야. 엄마 여기 아니야.
아빠 여기 수경 있어.
엄마 여기 아니라고.
아빠 여기 수경. 가자.
나 귀여워.
나 귀여워. 나 귀여워.
이 양반은 왜 빨개 벗고 있나?
아빠, 나 귀여워. 나 귀여워.
시우야, 너 이거 만약에 유튜브에 올리면은 시우 고추 인터넷 방송에 다 나가는데 괜찮아?
모자이크 처리해줘야지. 안 보이게 해주세요.
안 보이게 해주세요. 있다.
응.
안녕하세요.
가자, 이제 시온아.
뭐?
수영하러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죠.
귀여워요. 귀여워.
요. 탈출. 시우가 꼽아.
이거?
응. 하나씩 뒤집어. 오, 하나.
야.
탄다.
엄마 잘라서 구워서 먹어야 돼, 시원하게.
아우, 연기가 이쪽으로 온다, 시우야.
여기가 무슨 뭐 응? 거미.
시원아! 시원아!
빼줄게, 이거 빼줄게. 시온이 소세지 좋아하네.
저 팔에 저거 걸어줬다고 또 팔 저렇게 하고 다녀.
어? 왜 꺼졌지?
꺼진 게 아니고 여기가 환.
올라와.
저 너 팔찌 있어? 이쪽으로 내려와.
아, 내려와. 총 놓고, 총 놓고, 총 놓고.
아까 이거 들고 와야 돼?
시야 빨리 빨리.
내려놓고. 빨리, 빨리. 내려가.
됐다.
나 아빠한테 내려가.
자, 빨리 집어.
그 집게 손잡이 있어서 안 뜨거워. 알잖아. 해봤잖아. 그래. 돌아다니는데 막 흔들고 돌아다니는데.
왜?
멀리 가지 마. 여기서만 해. 여기서만.
아빠한테. 아빠 여기서 불 데서만 해.
시온이도 해줄까요?
됐다.
시온이
신이 잡아. 자, 신이 잡아. 자. 응. 우와.
없어졌어!
끝났어? 아, 괜찮아.
같이 붙어.
잡아.
흔들어 동그라미 그려.
야, 그림 그려줘.
응.
그림 그려진다. 엄마 그림 그려지는 거 보이지?
와, 와.
끝나면 바로 내려. 바로 던져. 끝나면 내려, 바로 내려.
시우아 그거 던지지 말고 그 쓰레기 다 갖고 와야지.
아빠, 좀 해줘.
너는 불 꺼졌구나. 시우아 이거 봐. 시우아 봐봐.
왜? 왜?
엄마 손에 힘들어 계속 막.
야호! 이걸로 다 찾아.
잡았어. 다시 잡았어. 다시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예!
엄마가 풍뎅이를 잡았어요.
야, 너무 힘세. 지금 나 손이 아프다.
잡았어요.
우와.
오빠 일로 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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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아 매미 잡았네.
매미 잡았어요, 오빠 매미. 오.
아, 용감한. 이제 거의 없다, 이제. 거의 다 해간다, 이제.
한 개.
아니 문도 안 열려 있는데 여기.
여기 문이 열려가지고 씨가 들어가고.
아침부터 저러고 있습니다.
아빠!
안 춥나? 저 어저께 그 형이네.
뭐야? 뭐야?
드롭킥, 드롭킥, 드롭킥. 좋아요?
네.
아침부터 문도 안 열었는데 수영장을 들어가고 그래요. 커다란 찜질팩이 됐어요. 시가 4분 왜 갖고 왔노? 이 잡은 풍뎅이가 발버둥 치고 있다.
아빠.
이런 데가 있었어, 숲속에. 잘 치네. 무거워. 어.
시우야, 김치 해봐, 김치 아빠 보고.
시야, 너 저 깊은 데까지 들어갈 수 있겠나?
좋아, 시우가. 앞에 가서 예쁜 얼굴이 안 보여, 저쪽.
<laughs> 그게 멋있는 포즈야?
아빠 보고 카메라, 아빠 카메라 봐. 시우 사진 잘 나와, 시우야.
했어?
됐어. 시우이도 멋있는 포즈. 아빠한테 멋있는 포즈. 아빠 보고. 아유, 똑같이 따라한다.
야, 시우야, 거기. 야, 거기 오줌물이야. 아빠 오줌 쌌네?
촬영하고 있어.
어?
촬영하고 있다고.
여기 진짜 깊어.
봐봐.
아, 나 먹어.
어, 알았어. 기다려봐.
잡아, 잡아, 잡아.
오, 여기 물고기 이만큼 있어.
둘, 셋.